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채프로입니다. 지금 시바이누 다시 살아나고 있죠. 현재 시바이누는 매우 활발한 상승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. 현재 이 기사의 내용을 분석해보면 이 시바이누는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형성하고 있는데, 자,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무엇이냐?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기술적 분석에서 주식이나 가상화폐 차트에서 나타나는 주요한 신호 패턴 중 하나인데, 이는 일반적인 하락 패턴과는 반대로 강력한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. 가장 중요한 기술적 지표인 네크라인을 상향 돌파하는 순간에 패턴의 유효성이 확인됩니다. 역헤드앤숄더 패턴은 이 네크라인을 상향 돌파할 때 상승 신호로 이 패턴이 형성되면 일반적으로 가격은 네크라인을 향해 상승하고 종종 이를 넘어서 추가 상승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투자자들은 이 패턴이 확인될 경우 추가적인 매수 기회를 고려할 수 있게 되는 거고, 이 패턴은 왼쪽 숄더와 오른쪽 숄더가 형성되며 헤드는 두 번째 숄더 아래로 하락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러한 패턴이 완성됨에 따라 시바이누는 상승을 위한 강력한 기초를 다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시바이누의 목표 가격 한번 보시면 이는 네크라인 돌파 후 초기 저항과 일치하는 저점으로 현재 가격에서 약 45% 상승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는 전반적인 강세 추세를 반영한 수치이고, 또한 최근 고래들의 활동이 감소한 점과 함께 상승 추세선이 지속적으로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는 것도 주목할 만한 요소입니다. 이는 시바이누가 더 높은 저점을 확인하며 안정적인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고, 따라서 현재 시바이누는 강력한 기술적 지지를 받고 있으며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밈코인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조금 힘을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장에서도 어마어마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물론 저를 포함해서 말이죠. 대표적인 밈코인이죠. 시바이누, 봉크, 플로키, 페페 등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이 밈코인들, 지금은 여타 다른 코인들과 같은 하락세이지만 작년 밈코인의 대표주자였던 봉크코인의 상승률을 보시면요, 무려 7908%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이는 만원 투자 시 79만원, 150만원 투자 시 1억 2천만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줬는데요. 만약 이런 밈코인들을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되기 전, 아니 아예 이 세상에 생기자마자 찾은 뒤 선점해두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코인 시장의 상황이 어떻게 되든 100만원, 1000만원으로 억만장자가 되는 게 이제 남일이 아닌 바로 내 옆에 누군가가 될 수 있고, 그 주인공이 타인이 아니라 바로 내 자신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, 지금 이 디지털 시대는 노력을 조금만 한다면 충분히 신분 상승의 기회를 얻게 되는 좋은 시대입니다. 노력도 참 단순합니다. 그저 방금 말씀드렸듯 밈코인 하나 잘 고르시고 잘 찾는 정도의 노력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. 뭐 이게 단순하긴 하지만 실제로는 은근히 어렵습니다.
왜냐하면 하루에도 몇십 개씩 새로 나오는 밈코인 중에서 옥석을 가리기란 정말 어렵기 때문이죠. 하지만 좋은 밈코인을 제대로 선점하게 된다면 10,000원으로 100만원 만들기, 100만원으로 1억 원 만들기 정도야 정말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셈이죠. 그렇다면 어떻게 옥석을 가려내느냐? 첫 번째는 새로 나온 밈코인들을 상시 모니터링 해주고, 두 번째로 밈코인의 커뮤니티 규모를 체크해야 합니다. 커뮤니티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상장 가능성이 올라가고 해당 밈코인의 수요가 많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무조건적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모든 종류의 유망한 밈코인들이 모여 있는데요. 상승률이 참 경이롭죠? 국내 거래소에서 볼 수 없었던 몇천 프로의 상승률부터 최대 5만 프로의 상승률까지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이 정도 상승률을 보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를 하셔야 하는 게, 자, 여기 거래량, 이 거래량을 보시면 이 도그즈 2만 프로 정도 상승했으나 거래량 2K죠? 2000달러, 즉 우리 돈 300만원 정도인데 사실 300만원 거래량이면 실질적으로 매매하기엔 너무나도 적은 거래량입니다. 하지만 여기 이 BOB 코인 거래량이 무려 30만 달러죠. 우리 돈으로 4억 원 정도 하는 건데 아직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도 되지 않은 코인이 4억 원씩이나 거래된다는 건 실질적으로 매매하기에 충분히 괜찮은 거래량입니다. 그래서 저런 밈코인을 아무거나 사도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을 낼 수 있느냐? 절대 아닙니다. 물론 뭐 10,000원, 20,000원으로 없는 돈 치고 여러 개의 코인을 사두고 수익을 내볼 수 있지만 하루에도 수십 개씩, 한 달이면 몇백 개의 밈코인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는데 무한정 밈코인을 사들일 것도 아니고 여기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겠습니까? 그렇죠? 이게 제 밈코인 지갑 잔고인데 웬이라는 코인에 3천만 원을 투자하고 대략 40배의 수익을 내서 현재 자산은 91만 불, 우리 돈 12억 원인데요. 도대체 어떻게 이런 코인을 미리 찾아내서 선점했냐, 아무에게나 알려줄 수는 없고 지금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채널 구독자가 많이 없는 관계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다음 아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을 찾는 방법, 또 거래하는 방법, 국내 거래소로 옮기는 방법, 저만의 노하우 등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제가 발굴해낸 기본 30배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밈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꼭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시고, 제가 코인 경력이 18년부터 이제 벌써 6년 차에 접어드는데 지금 장이 굉장히 안 좋죠? 물타기 비법, 하락장에서 유일하게 상승하는 코인 찾는 방법 등 구독자님들이 꼭 필요로 하는 중요한 정보만 모아놓은 교육자료 또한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 금전을 요구하거나 투자를 강요하는 이런 거 일체 전혀 없고요. 그냥 무료로 구독만 해주시면 다 알려드릴 테니 꼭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드리는 교육자료로 밈코인 괜찮은 거 하나 직접 찾으신 다음 10,000원으로 100만원 만들어 보시면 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? 그렇죠? 모쪼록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